와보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시장통에서만 티밥이 팍팍 튀겨지는 줄 알았더니 옥수수 티밥이 지금 집에서 이렇게, 아, 요게 뭐라고 그래요, 이거? 여기서 튀겨지고 있습니다. 아, 신기하네 이거. 팝콘, 팝콘. 아, 아니 근데 이게 옥수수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이래?
아니요, 팝콘 옥수수가 따로 있어요.
팝콘 옥수수가 따로 있다. 이게 그, 그 팝콘 옥수수는 혹시 유전자가 조작된 게 아닌가 좀, 음, 저 염려가 되기는 되네. 그러나 신기하기는 굉장히 신기하네. <laughs> 옛날에 그 시장에 가면 뻥 하고 뻥 하고 이렇게 뻥 튀게 하는 건 봐서도, 아, 집에서 이렇게 해서 튀겨 먹을 수 있다는 건 또 하나의 별, 아, 특이한 현상을 보네요. 맛도 이게 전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이게 별미더라고, 이제? 아, 맛이, 맛있더라고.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우리 그 집사람 못하는 게 없어요. 또 엄청나게 잘이야. <laughs>